오늘은 헤드 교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교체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가 이제 중국에서 아웃소싱한 제품들에 대해서 잠깐 안을 보시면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어, 꽉이 별로 안 좋긴 한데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거의 동일해요. 예, 동일하고, 그 다음에 얘를 꽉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꽉이 좀 좋고요. 그 다음에 열어보면 얘도, 얘도 뭐 겉 모양은 동일합니다. 저희 경험상 요 애들 왔을 때는 실패 확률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됐고요. 이게 필드에 가서 에이에스를 하다 보니 아, 쉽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얘들은 저희가 이제 안 하고 지금 이제 요 예, 정품으로만 갖고 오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케이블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, 케이블도 요게 이제 그 중국 업체 통해서 갖고 온 건데, 얘는 이제 정품이고요. 이 커넥션 부분을 보면 얘는 약간 골드빛이 나고 얘는 아예 은빛. 그래서 요것도 좀 사용을 했었는데 보니까 좀 내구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. 저희가 이제 신규 헤드를 보내면 그 이렇게 보면 이쪽은 약간 텀이 있고 이쪽은 이 텀을 아예 잘라놨어요. 이쪽 부분이 프린트 헤드로 들어가는 부분이에요. 네. 자, 이제 케이블 연결부터 말씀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이 골드빛이랑 여기에 있는 라인이랑 정확히 일치를 해야 돼요. 네, 지금 맞는 것 같아요. 일단 꼈고, 여기도 정확히 일치를 해야겠죠? 얘도 네, 이렇게 해서 연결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케이블을 접어 볼게요. 처음에 이렇게, 아, 요것도 생각보다 복잡하더라고요. 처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좀 라인이 있어요. 얘를 이렇게 맞게 하고, 여기도 한번 세게 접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일자로 간 상태에서 일자로 간 상태에서 얘도 한번 세게 접어주시고요.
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엡슨이라고 여기 라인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엡슨 라인을 반 정도 보이게끔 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헤드가 위쪽으로 가겠죠. 네. 오른쪽이 이쪽으로 빠져서 여기 앞쪽, 앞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 라인이랑 얘랑 정확히 일치를 해야 되고요. 보면 여기 어쨌든 빈 데가 마른 데가 이렇게 들어가게 됐죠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앞으로 삐져나오게 해서 여기도 똑같이 여기 이 부분 얘랑 이렇게 두면은 얘도 딱 맞아요. 네. 이렇게 되면은 이제 헤드 장착할 준비가 된 거죠. 그리고 여기다가는 잠시만요. 쪽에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감아주면은 나중에 헤드 장착할 때 좀 편해요. 네. 네. 조금 어설픈데 이렇게. 네, 이게 지금 장착 준비가 된 거죠. 이렇게 해서 프린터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그 전에 데모 장비로 쓰던 게 있어 갖고 데모 장비 헤드로 쓰던 게 있어서 그걸로 해서 저 앞쪽에 있는 거를 칼라를 예, 교체해 보겠습니다.